사월아, 너냐? 네, 내 나라 의심하지 마. 사람을 부려먹어도 자기 본인의 향, 이북보다 더 지독하게 전쟁을 치를 만큼 혹독하게 일을 시키면서 한 사람이 다가와서 보고 거래를 나한테 하고 간 게 그나마 그 정도예요. 알고 <clears throat> 다 같은 사람이 원수답게 원수로 갚는 그런 행실하지 마. 알고 조심해. 이거는 절반의 피가 끓어도 분명히 이 방에서 상고 때리듯 양부모 잃듯 이북 총대리인 자격 대통령만 가. 그러나 만사가 잘 들어. 나도 총 여성만 생각해주고 살았지만 나 떠난 길 치다봐. 이미 작동산이 뿌러치가 넘치듯 네 나라에 이미 가신 정이라. 미안해요. 일성아, 김일성 장군님 정이라. 정은아, 상표 받아라. 이제 아시겠어? 예상으로 대한민국에서 밀어주다 밀어주다 웃기지만 대한민국 신분이 한 여성이 나라는 이름은 박가야. 박가인데 종자가 난 나쁜 짓도 안 했어. 근데 나를 살 미치도록 미치게 깎대. 그러니 나를 대산호태 2부 차려준 사이코 기질로. 근데 시청자들 잘 들어. 대한민국 못지않게 공부를 했기 때문에 한자가 수준급이에요. 그게 이북이에요. 그래서 내가 낸 건 아니지만 내 사이트를 조심스럽게 보다가 한 표를 던진 게 대한민국이에요. 알았니? 이 군산시에서 지각장애 잘 들어. 너를 만나기 전에 병원 치료는 이미 두목 한 여자를 놓고, 그러나 너는 또 나를 놓고 그 여자가 낳은 딸을 거래하다가 생긴 일이에요. 그래서 너는 양측으로 보나 주측으로 보나 김씨 가문이지만 나는 여성이에요. 그래서 상표 올리기에 좋았고, 나는 실제 병동에서 위축된 만큼 네가 자랑하는 그 고지, 그 환자가 낳은 딸을 네 첩으로 쓰고 싶으면 쓰는 대로 그런 인심이 있는 내 능률은 아니야. 그래서 나는 병원에서 항상 환자들 앞에 다소곳이 앉아있지만 활동할 수 있는 시간에 넉넉하게 내 포럼을 강도 높게 가리키고 사라져온 내 실수예요.
알고 민생이 더러워서 나라는 인격을 차버리고 네가 가진 몸뚱아리를 신화처럼 써먹고 버리는 행실을 바로잡지 못한 이 나라 신분증의 자격을 내가 어떻게 내가 해야지. 더군다나 병원 다니면서 조직이란 여자를 가질 수 있으면 네 머리를 고치고 와라. 내가 전한 말인데. 이제 알아들었니? 그래서 잘 들어. 공부를 하고 나야 돼. 이론적으로도 알고 살아야 되고 실기적으로 알아야 싸움을 하더라도 피하고 사람을 죽이지 않고 피하는 것이야. 그리고 사람을 죽이는 자를 보면 신고를 하는 게 내 현실이고 내 뜻이야. 이제 모든 것을 기마이, 현금, 승용차 더 나가서 꼬라지는 행실은 그만해. 이제 분명히 말해서 이 방 사건이요. 네덜란드산 세계 아몬드가 5개 있어. 근데 기회는 니들이 대한민국에서 나를 보고 역겹게 했기 때문에 말할 수 없는 게 현실이야. 알고 존 코너에서 비목 사람을 죽이는 그런 찬방 가진 자와 그를 알고 사는 너의 주둥이가 삼박자가 맞으면 곧 너는 쓸개, 너는 선배로서 간 이식술. 지역민이 찾기는 딱 좋아. 그러나 아직은 멀었어. 왜? <clears throat> 나도 너한테 해고 아직 해가 달라. 나라를 거래할 만큼 너나 나나 신세가 대통령을 안 돼봤어. 그래요. 참존 그저 부럽게 너 가진 거 모아서 써. 그리고 나는 이미 낙후되듯이 내 건강 자금으로 일어나. 그게 내 부인이야. 알고 잘 있어.